있고, 예, 하여간 왜 그랬냐? 조금만 더 정이 들면 못 바친다. 여기서 조금 넘어가면 못 바쳐요. 어? 어, 이 여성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, 이제. 어, 그러니까 아예 저, 저 딱 필요한 거 최소한 딱 그래 정들기 전에 그냥 굳은 마음으로 갔다가 바쳤는데 하느님께서 어여삐 보셔서 다음에 태를 열어주셨죠. 그래서 이제 이런 좋은 일이 이제 있는데 이 한나를 보면서 우리가 영성적으로 배울 게 있습니다. 한나는 외상 기도를 바쳤어요. 주지도 않은 자식을 바쳐버렸어요. 그렇잖아요. 네, 저한테 주시면 갚겠습니다. 주시면 갚겠습니다. 됐죠? 네. 저에게 주시면 다시 갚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예, 오지도 않은 걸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결국 받았죠? 네, 받았어요.